두 증인, 오늘은 에덴 동산에서 지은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들에 대해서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잠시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지은 들짐승이 무엇을 말하는지 이제 살펴보겠는데요. 에덴 동산에 지은 들짐승들 중에 가장 간교한 뱀이 타락한 천사장이라면 뱀 외 다른 들짐승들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네, 이들은 하나님의 보좌를 섬기는 그룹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요한계시록 사 장에는 하늘 보좌의 모습이 묘사되어 있는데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물들이 바로 에덴 동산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지은 들 짐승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생물들의 모습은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에스겔이 본 이상에서도 동일하게 묘사되어 있고요. 말씀에 보면은요, 보좌 가운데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계시록 사 장 육십육 절에서 칠 절 말씀. 근데 내가 보니 북방에서부터 폭풍과 큰 구름이 오는데 그 속에서 불이 번쩍번쩍 빛이 그 사면에 비추며 그 불 가운데로 단새 같은 것이 나타나 보이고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 모양이 이러하니 사람의 형상이라. 각각 네 생물과 네 날개가 있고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입, 아, 네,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우편은 사자의 얼굴이요, 또 넷의 좌편은 소의 얼굴, 또 넷의 뒤는 독수리 얼굴이니. 에스겔 일 장 사 절 육 절 십 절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면은 계시록 이십 장 이 절에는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고 밝히고 있는데 이는 타락한 천사장 루시퍼를 계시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 보다 상세한 증거가 에스겔 이십팔 장 십이 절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서 말씀해 보면은 인자야, 두로왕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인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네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며 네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는 너를 위하여 고수와 비파가 예배되었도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은 덮은 <clears throat> 그룹이니요 내가 너를 세우매 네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화강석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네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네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불의가 드러났도다. 에스겔 이십팔 장 십이 절 십오 절. 그래서 이 사단을 에피하는 두로왕에 대한 이야기는 곧 에덴 동산에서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고 반역한 천사장 뱀을 두고 하는 슬픈 노래입니다. 들 짐승들 중에서 그룹 천사장으로 지음받은 뱀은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 중에서 가장 간교하고 지혜가 충족하다고 또 온전히 아름다웠다고 이렇게 노래하고 있으며, 또 그런 각종 보석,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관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또 홍옥과 황금으로 단정하였다고 증거하고 있는데, 이는 지성소의 영역인 하늘 보좌를 섬기는 지위에 있었음을 말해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룹들은 하나님 보좌를 섬기는 영물임을 여호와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율법을 제정해 주시면서 성막을 짓게 하실 때 계시해 두셨는데, 이 성막들 성소 또 지성소 이렇게 셋으로 구분해서 문이 세 개가 있고요. 외부에서 또 뜰에 들어오는 문이, 뜰에서 성소로 들어오는 문, 그리고 성소에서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이 있어요. 이들 중 뜰로 들어오는 문과 성소에 들어오는 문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건 베실로 휘장을 짜서 만들었지만, 지성소에 들어가는 휘장에는 그 위에 그룹들의 모습을 정교하게 수놓게 하셨어요. 이는 그룹들이 지성소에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영물들임을 나타내는 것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말씀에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공교하게 수놓아서 그 장을 갈고리 아래 드리운 후에 증거궤를 그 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하리라. 출애굽기 이십육 장 삼십일에서 삼십삼 절. 이렇게 그룹들은 하나님 보좌를 섬기라고 지음을 받았지만 옛뱀인 루시퍼는 태초에 그 뜻을 드렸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의 보좌가 비어있음을 보고 그 자리를 찬탈하려는 불의한 음모를 드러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유다서 육 절은 자기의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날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뱀이 여자를 미혹하여 선악과를 먹게 하고 아담에게 주어 먹게 하는 일로 전개됨을 창세기 삼 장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언급된 뱀의 본질이 서로 다름을 알 수 있고, 일 장에서는 지구 땅에서 기어다니는 파충류로, 이 장에서는 에덴 동산에서 영물인 들짐승으로 다르게 창조되었다는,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때 공중의 각종 새도 함께 지으셨는데, 이때 지은 공중의 각종 새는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증거하는 구원받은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지은, 지은 영물인 이 천사를 가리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짓는 이 과정이 이제 다르다 하는데, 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는요, 여섯째 날에 지은 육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들 종류대로 짓고 난 이후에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동물을 다스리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여자와 남자를 마지막으로 창조하신 것을 기록해 놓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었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에 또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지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네, 이렇게 말하고요. 그래서 창세기 이 장에 기록된 창조기사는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아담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었으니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또 물에서 드러난 흙으로 가장 먼저 첫사람 아담을 지으신 것을 밝히고 있어요. 그리고 창세기 이 장 팔 절과 이십이 절에 하나님이 동방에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생명으로 지으신 아담을 거기에 두셨다. 네, 이렇게 말하고, 또 마지막으로 아담의 돕는 배필인 여자를 아담의 갈빗대로 지으신 것으로 창조의 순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었으니 사람의 생명이 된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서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 이끌어 오시니. 창세기 이 장 팔 절 이십이 절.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이제 결론적으로 모세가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의 창조의 과정을 구별하여 언급, 어, 그러니까 언급해 놓은 이유는 영적 세계에서 영혼의 생명과 영물인 천사를 창조하는 역사, 또 물질 세계에서 인류의 조상으로 아담과 짐승 같은 사람 네피림을 만드신 것, 또한 모든 생명체를 창조하신 육 일간의 창조 사역의 이 비밀을 담아놓기 위해서 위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류의 두 조상으로 창조한 아담과 네피림의 자손들 가운데 또 셋의 계보와 가인의 계보에서 혼의 생명이 있는 여자의 후손들과 혼의 생명이 없는 네피림 여자가 낳은 뱀의 후손들을 이 땅에 출현시키는 구속사의 실체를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네, 다음에는 영혼의 생명과 영물인 천사를 창조했던 에덴 동산에 있는 흙의 본질을 알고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체에 감춰진 에덴 동산의 이 비밀을 밝히고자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칩니다.